손을 넘기려고 하지 말고 10시로 뿌리면서 헤드가 넘어가야 돼.
음,
그건 똑바로 가잖아요. 쫓아가면 공이 타치가 일어난다고.
음,
요 중심을 딱 잡고, 예.
네,
골반 살짝 왼쪽으로 열어놔놓고 헤드 열고, 자, 왼손만 나가.
네.
채가 걷어 올려지잖아.
아,
들어가도 이거는 위험한 거래.
음,
손목에 내려올 때 손목 힘이 풀려야 돼. 채하로 요래 맞아야 돼. 예. 그렇지.
네, 예,
요번에 하나 딱이라. 이걸 인위적으로 밀면 안 돼. 한번 봐봐. 10m 안 돼. 밀지 말고 입으로 하나, 둘, 하나, 둘.
네, 음,
입으로 자꾸 리듬을 세리는 거라고. 짧을수록. 하나, 둘.
음,
백스윙을 과감하게 해도 멀리 안 가요.
네, 음,
앞에서 한번 봐보세요. 자, 이렇게 되면 굴러서 멀리 간다 했잖아요.
네네네. 열고,
살짝 열어놓고 핸드 퍼스트보다 거의 직선으로 열어놔놓고 몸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음,
하체 딱 살짝 열어서 잡아놓고는 하나, 둘.
음, 네,
그 내려오면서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음,
자, 하나, 둘. 그 요게 쫓아가면 터치가 덜 나요.
음,
그러면 이걸 들어가도 산에 가서 어머 버디했어가 아니고 아 내가 쫓아갔네.
아, 아, 네.
버디에 처하면 그 다음 홀에 바로 오비라.
아, 네.
아 명언이다.
아,
버디에 처하면 그 다음 홀에 오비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버디에 취하면 바로 오비.
하나, 둘.
아,
이게 왜 이렇게
네,
작지만은 열렸다가 닫혔다가 열렸다가 닫혔다가 그래야 뒷땅이나 이런 게 안 나요.
네, 네, 열렸다가 닫.
일정하게.
응,
왼쪽으로 체중 나눠놓고 10m니까 열렸다가 닫혔다가 바로 이만큼 들어도 10m가 안 가잖아요.
네, 응, 네, 조금, 응, 네, 네.
이해가죠? 그러면 어떻게 해서 사고 나느냐? 10m 줘 5m에 떨쳐야 되니까 오우씨 이거 가버렸네. 적게 들어가지고 성공이 찔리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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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해보세요. 자, 과감하게 들어서 퉁퉁 놓으세요.
아, 네,
이만큼 많이 들면 지박질을 안 하면 못 하거든요.
음, 음, 약간,
5m 쳐야 되는데. 그렇지.
네.
몸이 열렸다가 닫혔다가. 이거 100점짜리잖아요. 여기서 돌아 나갈라 하지 말고 거울 보고 빈스윙.
아, 그대로.
거울 보고 빈스윙 두 번. 항상 필드라고 연습을 할 때 필드라고 생각하고 연습을 해야 돼요.
열렸다가 닫혔다가.
닫혔다가 몸이 오른손으로 꿀렁대지 말고 여기서 꿀렁댄다고 자꾸 보면 필드 가보면 이렇게 썰리는 소리가 나야 되는 거지.
네. 탁. 네. 탁.
옳지? 탁이 아니고 삭.
삭.
예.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예, 이렇게.
다시.
그래서 과감하게 백스윙해서 확 갈락하지 말고 들었는 만큼 툭 끊어친다고. 툭 이라고 마는 거라고요. 툭, 툭, 옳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확 가는 게 아니고 툭, 툭, 저 퍼터 2, 3m짜리 끊어치는 것처럼 충분히 들어서 툭, 툭, 그렇지.
툭.
몸이 이제 여기서 봐. 요렇게 돌아야 사고가 안 나는데 요런다고 자꾸 요렇게. 그럼 바로 뒷땅이라 5m도 안 가. 요렇게 요렇게 열렸다 닫혔다가 그거 도는 게 중요해요.
네.
수도 10m는 너무 젖어 놓으면 안 돼. 요렇게 거의 일자 내지는 살짝만.
네.
예, 그렇게.
이 정도만.
충분히 열렸다, 툭. 이거 잘 친 거라. 요런 식으로. 그렇지. 그러고 요 10m 미만에 있는 거는 힐을 손목을 세워야 된다 했잖아요.
네. 아, 예, 그거. 네.
예. 견고하게 딱 짜고 세워서 몸이 열렸다 닫혔다. 그렇지. 거의 끝으로 토로 친다고 생각하고 치면 돼.
<laughs> 좀 왼쪽에.
다시. 예. 힙 체중을 살짝 왼쪽에 실어서 약간 돌려놔 놓고. 아, 요거는 뭐 퍼펙트라.
네.
나는 쳐는 것만 보거든. 저 들어가는 거는.
네.
그런데 퍼펙트가 들어가잖아.
음.
토를 들고 힐을 들고. 그렇지. 지금 몸이 열렸다 닫혔다가 잘 되고 있잖아요.
아, 예. 네. <laughs>
세우고 손목 좀 세우고. 그렇지. 몸 요렇게 세 개째 들어간다 바로.
네.
그러면 이게 기계는 거짓말 안 하거든. 다니는 길이 좋다 소리라. 그렇지. 또 들어갔어. 네 개.
약간.
힘을 쓰면 안 된다 소리라. 이걸 콱 하면 안 돼. 백스윙 충분해서 무게대로 톡톡 지나가야 되는 거야. 알았죠? 절대로 콱 하면 안 돼요. 10m 이런 거. 정말 잘했어요. 요렇게.
<laughs> 왼쪽.
이제 뭔지 이해가 가요?
네네네.
어?
네.
예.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우리 수빈 회원님이 유튜브를 한 근 한 달 안 나갔거든. 그 이제 댓글로 자꾸 내 보내달라고 인물도 얼굴 한번 보자고 걔가. 그래서 오늘 출연하는 게야. 그래서 몸이 잘 봐봐리. 가슴이 요 자리에서 이 척추를 중심으로 돌았다가 이렇게 가슴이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하면 머리가 가만히 있는데 열렸다가 열렸다가 이래 되는 거지 자꾸 사람들이. 그러니까 막 10m 이게 무서워 죽는 기라 15m가.
음.
그래서 퍼트로 자꾸 때리는 거지.
아, 네.
어? 아니라 배울 때 몸이 이렇게 도는 개념이 없는 거라.
아니요.
도는 개념이.
음,
이게 도는 줄 알아.
음, 음,
그럼 15m를 쳐도 뭐 두 번째는 백스윙 크기를 무서워하지 마라 하는 거지.
음,
퍼트도 1.5대 1, 1.5대 1 해야 뭐 10m, 7m를 편안하게 칠 수 있는데 1대 2 밀어버리는 거지.
음, 음,
그 대신에 내려올 때 이러면 힘 쓰잖아 봐라.
네.
열렸다가 쿵, 열렸다가 쿵 이렇게 돌면은 뒷땅이 안 나 봐라.
열렸다가 쿵, 쿵.
바운스 소리 나잖아.
네.
돌면 되는데
음.
나중에 가서 보세요. 자, 가슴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왼 오른 손등을 보면 손등이 전부 땅 쳐다보고 있어요.
네. 저도 어프로치 할 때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지 잘 많이 살펴보거든요.
이쪽 보시고. 예. 예.
근데 이제 대체로 백스윙 했다가 치고 나서 항상 딱 보면 사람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내랑 하는 게 좀 틀린데 싶을 때가 많아요.
그 몸이 디비지는 거라.
예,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럼 실제로 내가 한번 디비져 볼게 어떻게 되는가.
근데 그렇게도 잘 <laughs> 가까이 잘 붙이는 사람도 많아.
가까이 가지.
예, 예, 많던데.
가는데 실수가 10개를 하면은 너댓 개는 거리가 적게 가고 많이 가고 이래 되는 거지.
예. 아, 예.
두 번째는 들어갈 게 안 들어간다 하는 거지.
아,
예를 들어서 뭐 정말로 내기를 할 때 거기서 들어갈 게 옆에 붙어가 있든지 잘못 쳤는 것 때문에 그런 거거든.
예. 아,
그래서 이게 디비점은 여지없이 공소리가 달라. 잘 돌아놔 놓고
아,
똑바로 가잖아, 가기는. 그러면 이게 바로 쳤으면 저게 들어가는 거라고. 디비지는 거 보이죠?
네, 보여요.
자, 그러면 이제 돌아보면 돌아.
<laughs> 와, 대박. <laughs> 네.
이게 이렇게 많이 차이 나는 거라고. 도는 거하고 디비전인 거하고.
음,
그러면 우드나 드라이버가 디비전 뭐 해야 되노? 전부 슬라이스 나는 거지.
음,
요게 잘 안 되면 긴채 절대로 잘 안 돼. 엉뚱한 거예요.
음,
근데 본인들이 그거를 디비전 딱 하는 거를 모르기 때문에 자꾸 그래 하는 거라.
음,
본인들이 저 레슨 받으러 하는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자기는 돌고 있는 줄 알아.
음.
15m. 그죠?
<laughs> 네.
흔들림이 없잖아요, 이게. 지 박을락 하면 안 돼요. 예, 그렇게. 살짝 돌아줘도 된다 했죠.
네.
예. 그렇지, 그렇게. 안, 그렇지, 바운스로. 디비전만 무조건 안 돼요. 돌아야 돼. 왼쪽 등.
너무 약간.
이게 백스윙이 적어서 충분히, 아, 이러면 멀리 간대 할 정도로 백스윙을 크게 하고 헤드 무게를 퉁 하면 되지.
이제, 네. 충분히. 음,
이렇게 쳐야 되죠.
아,
그러고 이게 산에 가면 짧은 거는 무조건 평생 짧아.
진짜.
지나가기 자꾸 쳐야 돼. 이래 지나가야 재수 좋아서 두루룩 구불러가 더 가는 수도 있지.
예. 음,
짧은 거보다는 긴 게 낫다, 무조건.
네.
요런 게 이제 손등이 땅 쳐다보는 거라고.
진짜 어려워.
천천히. 여기서
네.
몸이 요렇게 그대로 돌았다가, 그렇지, 이래 돼야 돼. 이게 안으로 들어오면 안 되는 게라. 야가 살짝 접어져야 된다 했잖아. 쿵 하면서 돌아. 이렇게 돌아야 되는 거지. 지나갈 때 돌아야 된다고, 이렇게. 골반을 살짝 살짝 돌아야 돼요, 이렇게. 안 디비전면 어떻게 되냐. 손이 이쪽으로 와요.
음,
손이 이렇게 있어요. 야가 이렇게 살짝. 발꿈치 살짝만 접히면 돼요. 뒷땅이지. 왼손이 못 나가서 골반 살짝 서면서 왼쪽 등.
네. 다시.
과감하게. 그렇지. 자, 그러면
<laughs> 왼쪽 간다.
헤드가
네.
왜 내려오면서 안 맞고 헤드가 자꾸 이리 나오느냐.
네. 응. 손이, 네.
왼손이 안 나가니까 마칠 시간이 없으니까 헤드가 빨리 튀어나가는 거예요.
왼손 못 나가서. 아, 네.
이해가죠?
네. 다시.
이렇게.
삭 지나가야 돼, 왼팔이. 그리고 여기서 쿵 하면 돼. 왼손 나가면서 헤드가 떠서 갈락하지 말고 짧은 거나 쿵 하면. 그렇지. 이거 100점이잖아요.
아,
또 왼쪽으로 가지.
네.
열어야지, 헤드도.
음,
그렇지. 이게 바로 가잖아요. 몸이 열려 있으면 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체중을 너무 왼쪽에 두고 도는데 무리가 가면 안 돼요.
네. 아, 네. 약간 좀,
살짝 살짝 도는 게 좋아요. 지금 터치 다르잖아요.
음,
그러면 수빈 회원님한테는 체중 고정해 놔놓고 하는 게 안 맞다 소리래.
네. 아, 이렇게 해야 되네.
그래서 이걸 이제 많은 유튜브나 그 레슨하는 프로님들이 15, 20, 30, 10 체중을 왼쪽에 한 6대 4 정도 혹은 7대 3까지 두고 철학하는데 그 말이 맞는데 안 맞는 사람이 있는 거라고.
음, 네. 음,
체중을 두고 하면 안 맞아, 오래 해도. 그럼 수비는 두는 것보다는 살짝 살짝 움직이는 게 낫다.
이렇게.
예.
이렇게.
그렇지.
네.
골반을 살짝 살짝 쓰는 게 낫다. 이게 지금 잘 맞잖아.
<laughs> 그렇네요.
아까하고 다르게.
<laughs> 아까.
아, 나는 딱 고정해 놓은 것보다는 이게 낫구나.
음, 약간 이렇게.
과하게 하지 말고 미세하게.
아, 약간 미세하게.
하나도 실수 없잖아요.
그렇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팁. 골프 내 인생 회원님 여러분, 그리고 골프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은 체중을 왼쪽에 두고 도는 것도 맞고, 그게 잘 되면 그렇게 하고 10번을 해봐도 잘 안 되더라. 고정해 놔놓고 상체 턴보다는 미세하게, 힙을 보시면 고정해 놓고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미세하게, 미세하게.
음, 약간.
이게 잘 맞는 사람은 이렇게 하는 게 월등히 좋다. 그럼 수민 회원님 같은 경우는 고정하는 것보다는 미세하게 움직이는 게 좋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렇지?
네.
어깨 처지지 말고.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무릎 피지 마세요. 이게 훨씬 낫잖아요.
<laughs> 근데 저는,
자, 그러면 이제 30m 한번 해볼게요.
아, 네.
그렇지. 힙이 뒤로 빠지지 말고 앞으로.
네.
예. 요렇게 올라가도록 놔두는 기라. 여기 아니고 요렇게.
네.
예. 요렇게. 어깨가 돌아 나가세요. 멈추지 말고.
아, 네.
꽉 멈추면은 손을 쓰게 돼가 있어요. 등이 열렸다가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쟤 너무 이상하게 쳤어요, 지금.
힙이 7시 반으로 빠지면서 과감하게 왼팔 나가세요. 옳지. 이렇게. 이렇게 쳐야 되는 거지. 자, 이번에는 50.
와. 이거 지금 러닝 어프로치예요.
똑같아요.
아.
이리 놓나 저리 놓나. 거리만 맞으면 돼요.
음.
50. 여기서 팔이 빡 붙어가 있지 말고 바닥에 힘이 덜 써지면 좌측에 나가서 부들부들 떨거든. 여기서 힘이 툭 떨어져서 거의 다 쓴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지? 지금 좋았어. 옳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봐봐, 이제. 옆에서 봐봐. 앞에서 봐야 돼, 이게. 앞에서, 앞에서. 가슴 잘 봐봐. 쭉 돌아지잖아. 골반을 턴해서 정면에서 맞고 헤드 나갈 때 이래 열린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여기서 야도 안 하는데 미리 열리니까 헤드가 엎어져서 이렇게 쳐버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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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골반 턴해서 맞고 정면에서 그때 헤드 나갈 때 따라 돌아야 되는데 엎어지면서 맞아버리는 거지.
네.
상체가 쫓아가지고.
이렇게.
예, 그래 맞아야 되지. 한번 보세요. 오른쪽에서 여기서 나갈 때 맞아 나가야 되는 거죠. 오른쪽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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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가면서 맞으면 안 되는 걸 알았죠?
네, 네. 맞고.
쭉 올라가야 돼.
네.
그래서 팔이, 그러면 오른쪽에서 팔꿈치 어깨가 탈골이 돼가 힘이 빠져야 쭉 떨어지는 거지.
음. 음.
그렇게. 오른쪽에 다 돌아졌을 때 내린다고 생각해야 돼.
네.
어깨 떨어지면 더 좋고. 그렇지. 이렇게 쳐야 되는 거지. 이렇게.
엄마야, 너무 많이 가네.
자, 이제 70.
이제 이게 풀스윙을 하면 쫓아가는 게라. 더 돌아놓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야 돼.
네. 이렇게.
돌락하지 말고 오른쪽에서 내려. 골반 돌면서. 자, 내려. 이렇게 쳐야 되는 거지, 이렇게. 됐어. 이제 9번 아이언 한번 쳐보고. 9번 아이언 3개만 치고 드라이버 3개만 치고 오랜만에 출연해서 마치는 걸로. 자, 백스윙 다시. 손등 그대로 비키면서 천천히 이래 왔잖아. 여기서 이렇게 꺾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서 툭 떨어져야 돼. 이렇게. 아주 좋았어요. 이렇게. takeaway 할 때 손목 끄고 손등 신경 쓰고. 좋다. 요게 이게 빨리 열려서 살짝 슬라이스 나는 거예요.
아,
그리고 힙이 옆으로 밀리지 말고 해보세요.
네.
제자리에서 그냥 요렇게 돌아야 돼. 그렇죠. 요렇게.
음.
요렇게 돌아야 돼. 옆으로 가면 안 돼요.
아, 네.
예. 그렇지. 요번에 좋잖아. 이렇게. 그렇지. 아주 잘 쳤다. 멋지지? 자네가 봐도. 드라이브 한 개 쳐봅시다.
공 날아가는 거예요. 자세.
자세.
아니면 미모.
<laughs> 다.
삼박자지, 삼박자. 미모, 공 날아가는 거, 자세. 2년만 이래 배우면 이거 뭐 엄청난 거지.
저 2년 반인데요.
2년 반 됐어요?
<laughs>
아, 2년 반 돼서 잘 치는 게라, 이 정도면. 뒤로 넘어지면 안 돼요. 넘어지는 이유가 오른쪽이 밀려서 넘어지는 거예요. 뒤로 살짝 빠지듯이 돌아야 돼요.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뒤로 살짝 빠지듯이. 안 그러면 밀리는 거예요. 해볼게요. 그렇지.
요게 잘 치는데 산에 가면 약간씩 저 러프 빠져지는 이유가 왼팔이 계속 여기서 왼팔이 나와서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당겨진다고.
네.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버려. 그래서 공을 떠서 허리부터, 그렇지. 헤드가 공을 떠서 헤드가 뒤로 넘겨야 돼. 손을 넘길라. 헤드를 넘겨야 된다. 지나가보세요. 거기서 그렇지.
샥 하고 이렇게.
헤드가 그래 넘어가야 되는 거라.
아.
그러면 다 똑바로 가요. 그렇지. 한번 쳐볼게요. 손을 넘기려고 하지 말고 10시로 뿌리면서 헤드가 넘어가야 돼. 그럼 똑바로 가잖아요. 헤드가 그래 넘어가야 되는 거지.
그런가?
마지막 한 개.
네.
옆으로 가지 말고. 그래서 이게 백 해보세요. 자, 돌아. 자, 거기서 헤드 뿌려. 이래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야는 안 갈락하고 이거는 갈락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아, 네네네네. 네, 네.
뿌리 지고 나오면 됐잖아요.
그리고 샥. <laughs>
이거를 안 하고 그냥 돌락한다고.
아, 네, 네.
2cm만 안 뿌리고 돌잖아. 다 저 우측으로 가버려.
슬라이스.
예. <coughs>
이렇게 해서 샥.
야, 그래 어깨 돌아 나가는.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한 개. 요거는 다시 빨리 디비진 거지.
빨리 디벼졌어요.
헤드가 늦은 거지.
네. 그러니까 몸이.
그래서 그게 늦어지는 이유가 왼팔뚝 전완근이 살짝 이거 릴리즈를 하면은 그런 일이 없어요.
네. 네.
지금 좋다.
네. <laughs> 연습 스윙.
그래서 헤드 지나가는 거 보고 돌아라 소리야.
아, 네네네.
곧! 자, 인사합시다.
됐어요?
대표로 인사하세요.
아, <laughs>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인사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
<laughs> 골프는 내 인생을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요. 건강하세요.
아따 참말로 인사도 참아야 하네. 나는 군대 생활 했는지가 40년 넘어 지났지만은 지금도 전후방에서 밤낮 없이 근무하고 고생하는 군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막 우크라이나부터 이렇게 전쟁이 나고 하는데 우리가 전쟁 억제력 힘이 있어야 주변국들이 마음대로 못 하는 거지. 그래서 그 덕분에 전쟁 안 나고 우리가 잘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군인들을 위해서 나라 지키는 여러 공무원들을 위해서 군대식으로 받들어청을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질문이 있습니다. 원장님 93군번인데 93군번인데 왜 나이가 그 40년?
에이씨, 58이라 했잖아. 아, 저 사람 나이 뽀록 다 내네. 자, 골프를 <laughs> 사랑하시는 회원님 및 국군 장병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은 총 대신 이걸로 마칩니다. 받들어 총 해라.
받들어 총!
골프는내인생! 감사합니다. 충성! 순댓국 지금 고기 반, 순대 반 이렇게 해서 우리 4명, 우리 직원들이 5명이서 이렇게 잘 갈라 먹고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기도 안 해줘요.
아, 기도. <laughs>